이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리온 만화 챌린지를 제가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리온 만화 챌린지 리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상황이 뭐냐면은 단속관 임무 중인 거야. 벽에 등을 딱 치고 딱 갔나? 누군가 쫓기고 있는 거죠. 누군가 저를 뒤에서 잡아요. 덥석. 어떤 새끼야 하고 딱 이제 식은땀 흘리면서 봤는데 되게 재민인 거야. 그럼 생각이 많아지는 거죠. 너무 오소이 이런 게 통할 거라 생각했다면 실망인데. 하, 귀한 자제분 즐겁게 해드리지. 탕! 훈련인데 머리를 노리다니 너무해라. 이 정도는 돼야 훈련이. 요시! 훈련 재개하자. 피비린내 나는 훈련을. <laughs> 서로 능력 쓰는 거야? 진짜 개판이다. 형아들! 막내야? 온유 형이 뻘쩍 그만하고 밥 먹으러 기지로 돌아오래. 응. 확인했다. 밥 먹으러 가야지. 막내가 이 게임으로 불 뿜었으면 가야지. 슬슬 항복하지. 요. 뭐라는 거야? 들리게 좀 말해봐. 펜으로 받아주세요. 개소리를 아주 진지하게 하네. 조난이 너무 오예. 내가 머리를 갈겼던가. 생각 많아지게 한다는 거잖아. 확인했다. 야, 무서워. <laughs> 개꼬시마스. 다급하지만 무방비한 태도. 복장. 민간인인가? 도망가요. 여기서 뭐해요? 빨리 벗어나요. 지금 반란군이 테러를 일으키고 있다고요. 반란? 에이, 나 질문 있어. What? 이 지역을 통과해서 가면 금방이잖아. 왜 굳이 경유해서 가는 거야? 그곳에는 민간인들이 많아. 특히 혁명군에게 절대적인 우리를 반란군으로 여기는 민간인들이. 뭐 그런 그들이라도 우리가 지켜내다 보면 언젠가 테러리스트라는 인식도 바뀌겠지. 따라와요. 이쪽으로 가면 벗어날 수 있어요. 아니요. 지킴받고 지키고 그건 그들이 원하는 일이 아니야. 결국 일상을 조각내는 우리들은 어떤 의미, 어떤 방식이든 그들에겐 테러리스트일 뿐이다. 변화 없는 혁명이야말로 빈 껍데기일 뿐이고 마찰 없는 변화는 존재하지 않는다. 우린 성인군자가 아니다. 우리는 필연적으로 누군가의 희생 위에 희망을 쌓는다. 그럼에도 우리의 발걸음이 멈추지 않는 것은 정부라는 더욱 큰 비극을 막아내기 위함이다. 먼저 가시죠. 전 갈 방향이 다릅니다. 다시 말해, 대의를 위하여.
뭐예요? 차렷. 기관 내에서 뽀뽀를 해? 혼나야 돼, 혼나야 돼. 이건 위계질서에 어긋나. <laughs> 귀여워. 화장실 어디예요? 형아가 데려다 줄게요. 이 전쟁통에? 전쟁통에 애기 화장실 중요하지. 와! 혁명군이 너무 허술한 거 아니야? 와, 요 픽하는 요 웃음. 와, 씨. 저는 몰라요. 옆에 있는 고양이가 먹었슈. <laughs> 아, 급동. 화장실 제발. 와, 씨발 놀랬잖아. 뭐 왜 그런데 유통기한 1년 지난 푸딩을 먹었. <laughs> 재민이 푸딩은 못 참았구나. 혹시 기라 못 보셨나? 私エルです. そうだ僕がキラだ. 리온이 밥은 드셨어요? 아니 저 임무 중인데 안 먹. 아 진짜 가지 쉽지 않네. 와 이거 뭐야? 오우, 오, what the fuck. 너무 그윽해요. <laughs> Let me do it for you. 와 코 뭐야? 뭐 니카 열매예요 이거? 루피세요? 모두가 개그로 갈 때 홀로 장르 대통합시키는 이름 뭐야? 또 혼자 튀어나가려고 그러지. 여긴 대체 왜 온 거야? 아 그러면 안 오게 생겼냐? 정지대 무전은 왜 안 받고 있어? 뭔 소리야? 방금까지 그 형이랑 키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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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득. 잠시만, 다른 사람들은 지금 뭐 하는 중인데? 아, 다른 너 기다리는 중. 임무지 이탈하고 냅다 테러를 하고 온 김리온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들? 죽입시다. 좋아요, 죽이는 걸로. 조졌네. Oh, excuse me, señorita 너무 예쁘네. 예, 아, 예, 고맙 씨발입니다. 아니, 농협은행 가려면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하냐고요? 여기 있네, 농협은행. 예, 여기 농협은행이에요. <laughs> 생각 못한 사람. 일단 나부터. <laughs> 아니 나를 얼마나 성격 개차반으로 만드는 거야. 생일 축하. 자, 이렇게 제가 또 거기다 글로도 이렇게 쓸 수 있게 해놨거든요. 누가 기관장의 어깨에 손을 올렸고 놀란 기관장은 발로 찬다. 난 깡패야? 아까 요원도 발로 차고 잭형도 발로 차네. 그걸 맞은 사람은 다름이 아닌 혁명군 리더 잭님이었고 그걸 날아간 잭은 놀란 표정으로 바닥에 앉아 리온을 올려다본다. 리온아, 지원 왔다고 이 새끼야. 아 미안. 아 근데 맞을만 했어. 가지 먹기 싫다고 혁명군 리더한테 혁명하는 새끼가 어디 있어? 뒤질래? <laughs> 당신 리온님 맞으시죠? 울음이 배어 뭉그러진 발음 사이로 자신의 이름이 똑똑히 들려왔다. 누구지? 누가 날 돌아본 거지? 누구야? 너무 내가 큰 기대를 한 걸까? 여기 울음이 배어 뭉그러진 발음 사이로라는 말을 듣고 내가 조금 감정선이 있어야 되나라고 했는데 카드 재발급 신청을 했구나 내가.
자, 이렇게 해서, 아, 근데 아직 하나 남았어요. 바로 또 우리 막내가 기특하게 또 그려가지고 저한테 개인 디코로 줬어요. 개인 디코로 줬는데 전 보고 두 눈을 의심했어요. 거짓말 같았어. 또 소금빵이야? 우리 막내는 소금빵을 너무 좋아해. 아, 이거 소금빵 꼭 한번 사줘야겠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리온의 만화 챌린지 언제부터 했었지 이거? 9월 13일 약 한 달 정도 이제 진행하신 것들을 쭉 한번 보았습니다. 이거 진행하면서 느낀 점은 다음번엔 조금 더 다양한 느낌으로 그리실 수 있도록 상황을 좀 다채롭게 드려야 될 것 같아. 근데 확실히 이런 느낌이 좀 괜찮은 게 웃기게 그릴 사람들은 웃기게 그리고 진지하게 좀 뭔가 이 세계관에 몰입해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몰입해서 하시고 이런 식으로 좀 다르게 접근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이번에 들었거든요. 다음번에는 챌린지를 만약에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의 세계관에 좀 집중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세계관 집중 안 하실 분들은 좀 재밌게 즐길 수 있도록 잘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온의 만화 챌린지 여기까지! 아, 맞아. KTY님. 저번이 마지막이었는데 내가 깜빡했어. 오, 나 너무 너무 그윽한 거 아니야? 그렇군요. 고마워요. <laughs> 할 것 같은 느낌인데? 되게 뭐랄까 미소녀와 미남의 대화 같은 거. 리온님, 예. 대지고 싶어요? 죄송합니다. 뭐야 이거? 한국어를 잘못 배운 애처럼 얘기하는데? 예. 죄송합니다. 분명 여기 화기애애했잖아. 분명 여기서 화기애애했는데 왜 여기서는 이렇게 화를 내지? 우리 애들도 점점 성격이 되게 극으로 가기 시작했어. 뭔지 알죠? 보고 배운 게 내 방송인지라 아주 강해졌어. 어디 가서 지레들은 아니야. 유바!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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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go, go.